아, 니카 어서오세요, 랜덤멜로님. 좋은 밤이에요. 아, 씨발, 존나 열받네, 진짜. 아니, 이걸 왜, 아, 존나 열받네. 마이크 풀인데? 잠시만. 어, 왔는데? 목소리가 작아요, 아직도? 아, 씨발. 봤어, 나도. 아, 진짜, 씨. 아, 이게 질경기인가, 씨부랄. 엘지전만이면 다행이네요. 예. 아, 존나 열받는데, 진짜. 아니, 이게 질경기인가? 이해를 못하겠네. 와, 이거 루징은 좀 너무하는데, 진짜, 인간적으로. 와, 나 진짜 보고서 멘탈 나가가지고, 진짜. 와, 씨. 아니, 이걸, 아, 좆같네, 진짜, 이거. 이거를, 이거를 지냐. 와, 진심으로 토 나오는 줄 알았어. 와, 보다가 욕해가지고, 갑자기. 와, 나, 야, 이거는 진짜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존나 쓰레기 같아가지고, 경기가. 아니, 난 예상조차 못했어. 이- 이렇게 될 거라는 예상조차 못했어. 분위기가 너무 좋았잖아, 인간적으로.
아니 한순간에 이렇게 되네. 어씨. 어, 강백호는 걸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아, 브랜드신도 지금 맛이 가가지고. 브랜드신도 걔도 지금 맛이 가가지고 아주 그냥. 와, 투수 아끼려고 박상원 쓴 게 오히려 패착이 됐네. 주자를 쌓아놓은 게. 아, 근데 문제가 많아서 팔 회, 그 팔 회 점수 못 낸 것도 있고. 아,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를. 아니 손아섭은 그나마 데뷔전 잘했어. 데뷔전은 잘했어. 희망이 없지 그냥. 어, 근데 이거 너무 심한데 인간적으로. 아, 씨. 이게 이렇게 질 거였나? 와, 너무 열받아가지고 진짜 지금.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와, 이거를 진짜. 아, 갑자기 급두통 와. 와, 와이스 잘했지. 잘했어 오늘. 불펜진도 그렇게 무너지진 않았고. 아니 우주 일요일에 던지잖아 심지어 선발로. 와, 나 진짜. 와. 최연성 홈런 칠 때까지만 해도 기분 좋았는데 씨. 아니 안 진짜로 안치홍 빼고 노시환 육 번 가자 진짜 씨. 저 새끼가 어떻게 사 번이냐. 저 저딴 새끼가 사 번 아니야. 노시환 사 번에 쓸 새끼 아니야 뭐. 와, 나 진짜 멘탈 나와가지고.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건 더 아니야. 그건 그냥 일 위 굳히기 하는 거라.
내일은 이기겠지. 또 한 번 속아보자. 또 한 번 속아보자. 내일은 이기겠지. 아, 진짜 멘탈 나갈 것 같네. 아, 나 진짜 존나 욕 나오는데 진짜. 류현진이 완봉할 수 있을 것 같아? 나이가 있는데? 솔직히 오늘 와이스 완봉했으면은 완봉할 정도로 이제 압살했으면 내가 뭐 이겼을 것 같아. 근데 와이스가 육 회에 백구를 던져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교체할 수밖에 없었어. 아, 강백호 씨. 무기 나갈 때까지만 해도 좋았거든. 아, 탱구 진짜 아깝더라고. 애초에 스티븐 스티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마음에 안 들었어 나는. 그 군대 도피한 사람 생각나서 스티븐이라는 이름 자체가 기분 나빴는데 그걸 또 잡네. 아, 씨. 현빈이가 하나 해주겠지 했는데 현빈이도 아니까 그렇게 막 힘줘서 힘줘서 돌린겨. 노시환 못 친다는 거 아니까. 일루에 있으니까. 아, 씨발 진짜. 아, 존나 열받는다. 아, 너무 열받아 진짜. 아, 진짜. 와, 진짜 전반 전반기 일 위 어떻게 했냐? 와, 진짜 너무 화나는데 지금?
와, 너무 화나는데? 아니, 이게 이렇게 될 경기였어? 아니, 경기가 이게 아, 아, 나 지금 머리에 피소리 나. 아, 나 지금 머리가 아파 지금. 아니, 이걸 왜 줘? 다 꼴찌였잖아. 십구 년도인가 이십 년도는 십팔 연패를 하고. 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너무 화가 나는데? 이거 투수진으로 버텼는데 투수진이 무너졌네? 불펜진이? 아, 나 진짜. 와, 타격만 안 돼요 지금? 뭐든 문제인 것 같은데? 가을엔 가. 가을엔 가. 오 위라도 돼서 가. 아, 씨. 아, 이렇게 되면 엘지전 스윕하, 스윕해야 되는데 엘지전을 어떻게 스윕하냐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롯데는 지금 타격이 일인데. 아, 나 오늘 야구 얘기하기 싫어. 진짜 존나 열받아가지고. 어, 짜증이 확 나가지고.
아, 이거 손아섭이 노시환 좀 혼내야 돼요. 정신 차리게. 봐주면 안 돼, 이건. 아, 근데 또 이 주 동안 못 보, 안 보잖아? 심심해서, 심심해서 보게 돼. 그때 뭐냐, 올스타전? 올스타, 올스타전으로 일주일 쉬었잖아. 되게 심심했어. 일주일 쉴 때 진짜 살맛 안 나더라. 안 나더라. 정신병이야, 이것도. 아, 후반기에서 이렇게 무너지나? 아, 지금 투마카세까지 시작했어. 와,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최근에. 아니, 씨발, 이거를. 아, 이거를 질 경기였나, 진짜. 나 너무 열받는데? 아, 아니, 강민이 형이나, 아, 이용규라도 있으면 혼, 혼이라도 낼 텐데, 진짜. 와, 나 진짜 너무 열받아가지고, 아, 아직도 두통이 계속 안 사라져. 아니, 이거 질 경기가 아닌데, 이걸 왜 줘?
아, 나 야구 얘기하기 싫어. 오늘은 오늘은 좀 쉴래, 야구 좀. 아, 나 지금 너무 <laughs> 빡쳐가지고 나 더 이상 야구 얘기하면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나 진짜로 너무 열받아가지고 지금 나 욕밖에 안 나와 지금. 아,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나 지금. 와, 이거 어떻게 저걸 지냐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와, 엘지 롯데전 남았지 지금 경기. 이거 좀 보자. 엘지, 아 잠깐만. 엘지 삼 연전, 롯데 삼 연전, 엔씨 삼 연전? 네, 배그 하려고요. 열받아가지고. 더 열받을 것 같긴 한데. 아, 엔씨는 어떻게든 잡겠는데 두산이 약한데. 아, 와, 와, 미치겠다 이번 달. 아니, 지면은 그냥 정신건강에 해로울 것 같아. 진다고 생각을 해도 작년에 그랬거든? 정신건강에 안 좋아 결국. 뭘 어떻게 해도 정신건강에 안 좋아. 뭐야 왜. 그죠? 아, 진짜 마음 편하게 게임이나 합시다. 어우, 열받아가지고 씨. 병신들 저게 일, 저게 일 군이라고. 어떻게 일 위를 했지? 이해를 못하겠네 아직도. 어떻게 일 위를 했지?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안 켜져? 엔씨 키움 아직도 해? 어. 아, 나 진짜 너무 열받는데. 아, 씨. 아, 난 지금 다른 경기가 안 들어와, 눈에. 그냥 모든 게 경기가 안 들어와, 눈에. 아, 나 지금 속에서 계속 천불이 나, 지금. 어.
아, 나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나 계속 한숨 나오네.
네.
아, 나 진짜 존나 열받네. 어쩜 이러지?
일, 이 번님 마이크 안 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어디 가실래요?
따라가겠습니다.
음,
아, 진짜 하필이면 나는 왜 하나를 좋아했을까? 좋아해도. 팬에서도 왜 하나 팬이지, 난?
화이팅!
화이팅.